얘 지금 스마트팜 지금 가자.
지금?
어.
가자, 가자. 어떡해. 나 스마트팜 처음 가봐. 너무 기대되는데? 어떡하지? 아, 진짜 한 번도 가본 적 없는데. 넌 가본 적 있어?
아니? 진짜 밖에서만 봤지.
진짜, 맞아.
거기 과일도 약간 먹어볼 수 있나?
아, 먹어보고 싶다. 요즘 딸기 키우고 있다 그러던데.
그니까.
첫날 스마트팜을 가는 길, 3년 동안 재학하면서 가본 적이 없는 탓에 기대가 많이 되는 곳이다. 스마트팜의 이곳 저곳을 둘러보면서 우리 학교에서는 무얼 키우고 있고 스마트팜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차근차근 알아가 보려 한다.
스마트팜은 농업, 임업, 축산업에 IT 기술을 접목한 것이다. 스마트팜에서 주로 사용하는 수경재배는 새싹까지 자란 모종의 뿌리를 영양 배지가 첨가된 물에 익게 하고 잎부분은 물과 접촉하지 못하도록 판에 고정한 후 꾸준히 물을 공급하면서 공기펌프로 공기가 유입되게 하는 것이다.
처음 스마트팜에 들어가서 보는 내부는 외관만큼 예뻤다. 공간도 다 나누어져 있었는데 뭔가 다 색달랐다. 스마트팜에서 수경재배를 진행하고 있는 공간에 들어갔는데 하얀색 철제와 많은 양의 식물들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여기 딸기 진짜 많다. 딸기가 무슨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
중간중간 빨갛게 잘 익은 딸기는 하나 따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어 보였다.
진짜로 딸기가 다발로. 진짜 신기하다. 저 위부터 이렇게 딸기가 내려오니까 약간 비 내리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가까이 본 식물들은 모두 파릇파릇하고 마른 것 하나 없이 자라고 있었다. 가까이에서 맡은 식물 냄새는 적절하게 물냄새와 흙냄새가 어우러져 꼭 숲에 들어온 것 같았다.
하지만 이런 아름다운 모습도 잠시였다. 스마트팜은 매우 더웠고 수경재배라는 특성 탓에 매우 습했다. 우리는 스마트팜을 둘러본 이후 이곳에 대해 더 궁금해졌고 취재를 해보기로 하였다.
정보통신 기술이 적용돼서 구체적으로 이게 시설 원예로 얘기하자면 모든 정보들이 센서들이 시설 원예 하우스 안에 있어요. 습도, 강량, 그리고 바람, 그리고 아까 말한 온도, 양에 관련돼서도 다. 뭐 이제 그 정보들이 센서를 통해서 들어오면 저기 있는 하드웨어 쪽으로 이제 입력이 되고, 그러면 이제 다시 소프트웨어에서 연산을 한 다음에 모든 값이 계속 환경에 맞춰서 움직여지는 거죠. 지금은 이제 센서 값들이 이제 받아서 재배사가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만져주지만, 더 만약에 스마트팜이 개발된다면 여러 농장에서 한 데이터 값들이 이제 모여질 거예요. 스마트팜 자체가 스스로 재배할 수 있는 시대가 나중에 돌아오지 않을까. 지금은 이제 계속 쌓는 과정이겠죠.
너무 웃다.
내가 재학하고 있는 한국디지털미디어고등학교, 여기에 위치해 있는 스마트팜은 학교 소속 동아리 어썰티브가 직접 관리하고 있다.
이게 우리 학교에 있는 스마트팜이고 저번에
어썰티브에 소속되어 있는 친구들은 스마트팜 시스템에 대해 공부하고 그 안에서 재배와 마케팅, 시스템 점검 등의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
우리 학교 같은 경우도 IT 특성화 보니까 이런 부분에 좀 IoT와 팜을 좀 결합시켜서 앞으로 이제 지금 많이 이제 퍼져나가고 있는 그런 확대되는 것들을 조금 빠르게 접목시켜서 학생들한테 교육하고 학생들도 이제 좀 뭔가 진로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확대돼서 좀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어서 좀 생겨나게 됐던 것 같아요.
재배 방식을 알아볼 건데 일단 앞면을 이용해서
이제 작년부터 시작해서 학생이 주도적으로 해서 작물을 가지고 모작을 한다든지 실제 심어보고 자라는 거 성장 과정까지 지켜보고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왜 요즘에 반려동물이라든지 아니면 반려식물 이렇게 많이 키우고 있는데 학생들이 그 식물을 키우면서도 뭔가 그 애착이라는 게 형성이 되고 처음에 씨를 심고 나서 뭐 이게 어떻게 될까? 이렇게 궁금해하다가 한 2주 뒤에 왔을 때 또 이렇게 또 스마트팜을 중간중간 보면서 싹이 트고 이런 장면들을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보고 성장 과정을 보게 되면서 따뜻해졌다. 아이들 마음이 그런 거 이제 느껴졌고, 아, 이렇게 하면 더 잘 자랄까? 저렇게 하면 더 좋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뭔가 이렇게 생명이라는 것은 이제 학생들한테 뭔가 좋은 의미를 가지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와서 줄기 한 개가 딱 나오거든? 그럼 그거를 이쪽에다 심어주면은 여기서 또 줄기가 나와서 또 심고 또 심고 또 심고 해서 여기가 꽉 차.
저기 딸기 열려있어. 딸기 열려있어.
근데 얘는 왜 흙에다 심어? 스마트팜 흙 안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저쪽 옆에는 이제 수경으로 하는 게 있고 여기 흙 있는데 두 가지 방식 있다고.
저쪽이 흙이 없는 거고.
빨리 너 열정적으로 참가하라고.
그 옆에 봐봐, 여기 네가 말하는 흙이 필요한 그 딸기 농사. 저기는 이제 수경으로 짚으로 방식 아까 봤지. 도로 갈 거야 이제. 땅에 숨어서 이런 거 막 떼고 그러면 안 돼.
나 먹고 싶어.
나 민승이가 하나 따먹대요.
뭔 소리야?
아, 지금 너무 하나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빨간색.
쌤 먹어보고 싶지 않아요?
스마트팜에서 나오는 그 토마토와 그 상추랑 다 먹었었거든.
먹는 거니?
너 저번에 상추 샀어?
안 샀어.
그 어머니가 좋아하실 거야.
와,
와, 진짜 진짜
이게 시장에서 파는 거랑 달라.
그걸 안 사고 어설집을 하겠다는 얘기야?
수요. 쌤 평이 좋아요.
진짜 연해.
평이 좋아요.
진짜 연해. 식감이 부드럽다고 말씀 많이 하시죠.
맞아요.
그 밖에 사는 거하고 전혀 달라.
애들이 다 맛있었다고.
그치, 괜찮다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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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
네.
응.
농약 치나요?
뭔가 그냥 자동으로 모든 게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직접 이제 뭐 투어도 하고 직접 경험도 하고 보면서 아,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스마트팜이 됐을 때 뭐 사람들이 다 기계화되고 다 직업을 잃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지만 모든 시스템에는 사람이 다 필요했고 일단 모든 지식도 사람의 지식이 나와야지 거기에 이제 시스템에다가 이렇게 적용시킬 때도 사람이 적용을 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다 공부를 엄청 많이 해야 된다고 알고 있고 학생들도 이제 그런 것들 다 알게 되면서 이렇게 다 자기들도 이제 자기가 원하는 작물들을 공부하고 재배하는 방식들 이제 연구해서 이렇게 직접 뭔가를 하게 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보았어요. 작년에 이제 처음 이제 동아리 만들고 이렇게 해서 학생 주도적으로 좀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코로나라는 좀 상황 때문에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학교를 많이 못 나왔고 뭐 이런 부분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또 아무래도 학생들 주도로 하는 게 이제 가장 핵심이긴 한데 이제 매일 식물을 들여다볼 수 없다는 뭐 그런 단점도 있고 학생들이 또 학교에서 있는 공부도 해야 되고 수업도 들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저녁 시간에 좀 아이들이 이제 한 이틀에 한 번씩, 3일에 한 번씩이라도 들여다보고 뭐 성장 일기를 쓴다든지 이렇게 해서 좀 했던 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옆에 곁에서 가까이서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동행? 성장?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그 식물이 자라는 게 스스로 자라는 게 아니고 누군가와 함께 해야 되고 그리고 결국은 학생들도 혼자서 이제 성장하는 게 아니라 뭐 친구와 함께 성장하고 선생님과 함께 성장하고 부모님과 함께 성장하는 것처럼 조금 학생들이 본인들이 그 성장하면서 앞을 사실 미래를 두려워하거나 여러 가지 환경이 있는데 뭔가 하나의 본인들이 이렇게 뭔가 심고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좀 뭔가 힘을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방금.
정말 스마트팜은 선생님의 말대로 동행인 것 같다. 동아리 활동을 하는 학생들을 보고 선생님의 얘기를 들어보니 스마트팜은 IT와 결합되어 있다고 해서 혼자 저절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선생님의 적극적인 서포트, 그리고 학생들의 노력으로 그들은 스마트팜의 식물들과 함께 성장했고 결실을 맺게 되었다. 내일은 이곳을 학생들이 어떻게 관리하는지, 어떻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지에 대해 알아보고 좀 더 깊숙이 스마트팜을 알아가 보려 한다.
다음날 우리는 스마트팜 동아리가 활동을 하고 있다는 소식에 발걸음을 옮겼다.
야, 저기 스마트팜 활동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오, 대박 신기함.
들어가 볼까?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말 걸어.
안녕.
안녕하세요.
어, 갑자기 와서 활동하고 있길래 궁금해서 와봤는데 혹시 지금 무슨 활동하고 있는 거야?
네네. 아, 지금 이 딸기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상태를 확인해주고 있고, 아닌 애들은 아직 이렇게 보시다시피 살짝 초록색인 애도 있고 상태가 안 좋은 애도 있어서 어떤 식으로 해야 더 잘 자라게 할 수 있는지 그런 거 한번 논의 중이고 있었어요.
오, 되게 신기하다.
음.
어, 그럼 급식에서 나온 딸기도 혹시 여기서 나온?
네, 맞아요. 그 여기 스마트팜에서 직접 재배해가지고 그때 딱 드린 겁니다.
어, 그러면 여기 딸기 있잖아.
네.
딸기는 그러면 급식에만 나오는 거야?
아, 딸기는 급식에도 아니고 학교에서 저희가 동아리에서 시식회를 열기도 하고 교외에서 판매를 직접 해본 그런 것도 하기도 해요.
어설티브는 기본적으로 스마트팜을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다. 그 안에서도 재배, 마케팅, 시스템 관리 등의 부서로 나뉘어서 홈페이지를 제작하여 농산물을 팔고 SNS를 이용해 마케팅과 광고를 진행하며 수경 재배를 하고 있는 채소들을 직접 재배하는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한다.
농작물 관리부의 경우 농작물을 재배하는 방식과 재배된 채소의 상태를 점검하고 시스템부에서는 스마트팜 연구를 주도적으로 하면서 학생들이 스마트팜을 체계적으로 관리한다. 우리는 어설티브 학생들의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자리를 옮겼다.
생명공학 분야와 미래 식량 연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항상 미런 거를 먹어야 된다는 소리를 듣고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생명을 소중히 다루면서 식물들이 어떤 환경에서 잘 자랄 수 있는지를 연구함으로써 이제 미래 식량을 어떻게 연구해야 되는지 미래 전망을 좀 살펴보고자 스마트팜 동아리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때 처음 와서 스마트팜을 보게 됐는데 그때 밖에서 봤을 때는 되게 뭐 하는 건물인지 싶었는데 어설티브가 되고 나서 스마트팜에 들어와 보니까 되게 저와 잘 맞는 것 같고 계속 이걸로 진로에도 관련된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IT 기술을 접목한 농업이라 하면 뭔가 삐까번쩍해 보이잖아요. 굉장히 여러 첨단 기술들이 이용돼 있어서 사람의 손길이 필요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의 손길이 많이 필요한 곳이라고 느꼈습니다.
현대에 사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현재 디미고에 다니고 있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식물의 냄새를 이렇게 많이 맡기가 힘들잖아요, 평소에. 그래서 이렇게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스마트팜에 와서 식물들이나 흙 냄새를 맡으면서 굉장히 힐링이 됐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해볼 수 없던 일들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저는 특히 제 꿈과 관련되어 있다 보니 어설티브에서 하는 활동 하나하나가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꿈은 어썰티브 같은 이런 스마트팜에서 나오는 이런 수경재배 채소들을 좀 더 사람들에게 좀 더 친근한 방식으로 유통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썰티브 동아리를 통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이 스마트팜 활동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도 들어보았다.
저는 재배를 여러 친구가 함께 해야 되는데 뜻이 맞지 않거나 이제 학생의 개인적인 사유로 동시에 참여하지 못하는 활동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많은 양의 채소를 소수의 친구들과 재배를 해야 돼가지고 체력적인 게 많이 소모가 되어가지고 힘들었던 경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시설 안이 더워서 오래 활동을 하기에 좀 힘들다는 점이랑 워낙 넓다 보니까 관리가 좀 어렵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학생 인터뷰를 마치고 나왔다. 이야기를 해보니 학생들이 의무적으로 동아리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무엇보다 학생들이 식물을 사랑하고 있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우리는 더 전문적인 내용을 듣기 위해 재배사님을 찾아뵈러 갔다.
스마트팜 자체가 어떻게 하면 이제 농업이 효율적으로 하고 생산성을 높이고 극대화할 수 있나, 그거에서 이제 착안된 거고, 지금 생활 속에서 먹는 음식들에 생각보다 스마트팜이 적용된 들이 많아요. 특히 시설원예는 스마트팜을 많이 변해왔죠. 딱 스마트팜 작물이라고 찾기가 힘들어요. 뭐 딸기를 하더라도 지금 대부분 올 겨울에 딸기 많이 드셔봤겠지만 대부분 시설하우스에 많이 하거든요. 그 시설하우스에 하는데 점점 점점 기술이 좋아지고 하니까 대부분 스마트팜화된 농장을 줘서 하는 농가들도 꽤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점점 스마트팜 작물이 특출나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환경을 계속 극복하려고 이게 시설하우스 자체도 이제 아까 말한 이제 ICT 기술이 들어가면서 뭔가 거기서 이제 환경 제어하는 게 요즘에 급부상을 하고 있는 거고, 그 전부터 해서 이제 차곡차곡 쌓아왔던 거고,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품목의 경계가 없어요. 뭐 스마트팜 그게 아니에요. 벌써 이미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게 다 인건비니까. 뭐 이렇게 해서 사람 쓰고 물 주려고 사람 쓰고 물 쓰고 다 인건비. 일반 대부분 먹는 게 다 스마트팜 한 게 많아요. 대부분 시설 원예 농가들이 이제 조금 규모가 있다고 하는 시설 하우스들은 대부분 스마트팜을 해요. 가격이 비싼 뭐 과채류나 뭐 그런 거는 대부분 스마트팜.
저는 크게 차이 없다고 봐요. 근데 이제 단지 조금 차이 나는 거는 식물 공장에서 키운 거는 조금은 아직까지는 차이가 나요. 왜냐면 시설 원예나 노지 재배한 거는 거의 맛이나 퀄리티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조금 식물 공장 쪽에서 나오는 거는 약간 뭐 호불호가 있지만 조금 더 부드럽다? 뭐 부드럽다고 하는 식감도 있고, 아니면 또 반대로는 좀 연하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인력이 효율성을 좀 증대시켰겠죠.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관행적으로 재배를 하려면 그 앞에 필요한 환경 제어나 급수 관련돼서 다 사람이 일일이 방역 같은 경우도 사람 인력이 들어가 줘야 되는데 인력이 일단 줄어들어 줄 거예요. 단위 면적당 생산량도 조금 더 증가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저기 한 거는 그냥 일반 재배보다는 조금 환경 제어하고 이제 체계화하기 때문에 조금 실수가 좀 덜하다. 그리고 퀄리티도 이제 아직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일반 오래 자기만의 노하우로 한 사람만큼은 스마트팜 재배가 따라가지 못할 거예요. 여러 전문 기술 재배가들의 데이터들이 모이고 쌓이고 하면은 그것도 언젠가는 퀄리티도 따라잡지 않나. 일단은 생산성이랑 효율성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농촌 인구는 줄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일단 농사짓는 농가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지금 다 고령화돼 있고, 그리고 인구는 줄어가고 전문 재배를 꿈꾸는 농업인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만큼 농업 인력은 계속 줄고 있고 필연적으로 늘어나야 되는 사업이지 않나. 근데 하나 좀 걱정되는 건 있어요. 아까 뭐 말을 했지만 이제 스마트팜하고 이제 이게 시설이 커지고 더 커지다 보면 예상외의 반대 방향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소규모 농이 이제 죽어버릴 수도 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스마트팜이 이제 이렇게 완성이 돼가지만 큰 시장에서 만약에 스마트팜을 저기 하면 더 큰 규모 하면 이제 작은 소규모 농가들이 소규모 스마트팜이 무너지는 형상이 올지도 모르겠다. 나중에 기술이 어느 정도 올라서고 아까 말한 재배 기술들이 축적되고 그러면 누구든지 재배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면 대형화 돼버리는 시장이 만약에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아까 말한 작은 이제 2차 산업 종사자들이 조금 힘들 수도 있겠죠. 농업 관련돼서는 스마트팜 기업들도 많이 생기고 표준화가 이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많은 뭐 시설 원예 하우스 업체들도 생기고 그리고 식물 공장을 만드는 업체들도 생기는데 우주수는 생기지만 표준화가 돼야 나중에 이제 그게 이제 계속 유지가 돼가는 게 제일 문제일 것 같고요. 표준화된 시설에서 그 빅데이터를 쌓을 수 있는 이제 소프트웨어도 받쳐줘야겠죠. 그리고 그만큼 또 시간을 투자해 줄 거는 이제 여러 군데 이제 좋은 재배, 성공 재배 샘플을 얼마나 매뉴얼하고 빅데이터 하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자료 축적하는 거. 결국에는 이제 나중에는 유통, 이제 생산, 유통, 가공 다 통달하는데 AI 기술이 이제 제일 나중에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뭐 매스컴에도 나왔는데 미리 채소값을 예측하는 이제 뭐 시스템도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는 AI가 나에게 이제 올해는 무엇을 재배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정보부터 해서 유통 판로까지 아우르는 스마트팜이 되지 않을까.
미래의 스마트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렇게 단일 건축물로 건축되지 않고 아마 빌딩 같은 데에 내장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미국 같은 데서도 이미 그런 연구를 진행 중이고, 그리고 국내에 지하철역에 스마트팜이 있는 것과 같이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발달할 것 같습니다.
이제 텃밭같이 날씨의 지장을 많이 받는 식물들이 대부분 저희가 먹는 식물들이잖아요. 근데 스마트팜은 그런 영향을 거의 받지 않기 때문에 그런 식량 문제가 오히려 개선되지 않을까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농작물 관리를 하면서 농작물을 어떻게 재배해서 판매까지 이루어지는지 그런 유통 과정을 조금 더 살펴보게 되었고, 이제 부원들과 함께하는 일이다 보니 서로를 배려하고 부서별로도 소통이 있어야 되는 중요점을 좀 찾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존 농작물 재배 방법과는 다른 IT를 접목시킨 스마트팜의 운영 기술들을 알고 식물이 재배되고 유통까지 되는 과정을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어서 많은 것들을 배운 것 같습니다.
제 진로가 이 학교에 들어오게 되면서 스마트팜 쪽으로 바뀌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서 수행평가 같은 것도 스마트팜 관련 쪽으로 하고,
살아있지 않은 식물한테 이제 애정도 생기고 상추나 이런 식용 식물을 먹을 때 더 소중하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우리는 이렇게 2주간의 취재 기간 동안 스마트팜에 대해 알아보았다. 처음 스마트팜은 TV 속에서 나오는 예쁜 온실처럼 생각했지만 내부에 들어가서는 생각이 바뀌었다. 우리는 스마트팜을 계속 둘러보면서 여러 사람을 인터뷰해봤는데 그중 재배사님의 인터뷰가 가장 기억에 남았다. 아쉬웠던 점으로 예전부터 스마트팜이 발전되어 오고 있었지만 이제야 스마트팜이 이슈화되고 사람들이 알아차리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스마트팜이 최근 막 떠오르는 농업의 새로운 산업으로만 바라보았던 게 너무 무지했던 게 아닐까 생각했다.
코로나로 인해 농업도 비대면 방식을 선호하게 되었고 주목받는 산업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다. 그래서 소규모 농사를 하는 농민들을 위해 로컬 푸드 마켓을 활성화하고 소규모 재배 채소나 과일을 우선 유통하는 등 스마트팜의 성장에 따라 소규모 농사를 살릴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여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사람들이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 있는 스마트팜에 주목하고 스마트팜과 소규모 농사가 어떻게 공존을 하면서 성장하는지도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한다.